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9월 13일 금요일 다우앤 나스닥 오늘 새벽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종합 코스닥 9월 11일자 수요일장 양 증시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와중에 저는 또 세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디오스텍, 캠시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일단 짧은 차트로 시작을 하면 세 종목 모두 다 일단은 강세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캠시스가 장대 거래량이 이어졌고요. 디오스텍과 케이엠더블유는 큰 장대 거래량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전부 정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긴 차트로 들어갑니다. 긴 차트 일단 디오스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스텍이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9월 11일 수요일장에서 상승을 했죠. 그리고 DEMA 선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상승 추세라고 보고 있는데 상승 추세로만 보기에는 횡보하는 것이 지금 보합을 한 것이 마음에 걸립니다. 그래서 디오스텍 저는 일단은 일봉상으로는 강보합으로 봅니다. 근데 주봉은 좀 다르죠. 주봉상으로는 5개 양봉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횡보라고 보합장이라고 단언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월봉상으로는 2개월 동안 상승한 것으로 양봉이 나와 있습니다. 연봉으로는 횡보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주봉으로 정리를 합니다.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여기에서 롱 포지션은 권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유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롱 포지션은 곤란하고, 여기에서 조금 다른 눌림목이 온다면 그때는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는 어쨌든 여기에서는 롱 포지션은 자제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캠시스를 보겠습니다.
캠시스 일봉을 보시면요. 캠시스는 상승 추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디오스텍과 비슷하게 고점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주봉으로 봐야 되겠죠. 주봉상으로 보시면 상승 추세가 뚜렷합니다. 이렇게 되죠. 예, 주봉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볼 수 있었던 횡보장과 이 상승 양봉 9월 11일 수요일장에서 나왔던 일봉은 조금 의미가 퇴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캠시스를 꼭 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가 좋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것도 디오스텍처럼 일단 흐름을 보시고 여기에서 더 떨어질지 아니면 올라갈지 방향을 보시고 들어가신다고 하면 큰 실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여기서 일단 관망을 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주가 흐름을 보기 위해서요. 다음 케이엠더블유. 예, 케이엠더블유 이거는 좀 속을 썩이는데요. 일단 상승 추세는 조금 무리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락 파동이 나왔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는 상승 파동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주봉을 좀 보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너무 많이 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월봉을 좀 볼까요? 월봉상으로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너무 많이 오른 것만큼 큰 악재도 없다고 하는데 케이엠더블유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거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기다리는 거죠. 들어가시지 말고 이게 지금 아예 들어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잠시 추세를 좀 본다는 얘기죠. 예.
아마도 이 종목 케이엠더블유 이 종목 이제 살짝 눌림목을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때를 잡아서 원하신다면 그때 롱 포지션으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세 종목을 분석했는데요. 좀 아쉽게도 세 종목 모두 다 너무 많이 올라서 현재로는 눌림목을 기다리는 것밖에는 롱 포지션을 잡을 기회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같이 모두 다 그 강세였기 때문에, 세 종목 모두 다 강세였기 때문에 이평선이 정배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기다려보는 그런 지혜를 갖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런 그 전략, 전술, 전략은 아니고 전술이죠. 좀 기다려보는 거. 여기서 이 케이엠더블유 딱 보니까 이미 시작을 했죠. 예. 좀 기다려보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표 분석인데요. 10개의 프레임을 가지고 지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표 분석을 하기 전에 일단은 그 재무 분석을 좀 오늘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재무 분석 디오스텍부터 봅니다. 일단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PER는 없습니다. 예. PER가 없고, 그리고 PCR도 없습니다. 있는 건 PBR과 PSR인데요. PBR은 청산가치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이고, PSR은 매출 관련 지표입니다. 주가 매출 비율이니까요. 그 실적과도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다고 좋다고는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PSR 주가 매출 비율 실적은 6.25로 꽤 높습니다. 그래도 우량하지가 않습니다. 아주 나쁜 편에 들어간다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EV per EBITDA 이것은 아예 없습니다. 값이. 그리고 EVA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거, 이건 금융비용이 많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EBITDA 이것은 영업이익에서 감가상각비를 뺀 것인데, 이것도 감가상각비보다는 6월달 걸로 본다면 일단 영업이익이 더 많이 나온 것으로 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시면 좋다고 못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로는 현재는 약간 고평가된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재무 비율을 좀 보시면 영업이익 증가율은 흑전을 했고요. 흑자전환, 흑전을 했고요. ROE도 43.83이면 아주 좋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쭉 보는데요. 그러면 현재 주가 대비, 현재가 대비 재무 비율 또는 시장가치 비율의 흐름을 보면 현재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캠시스의 경우 주가 순이익 비율, 작년도 12월 달 걸 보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나쁘지 않은 것과 나쁜 것이 두 개가 같이 나왔는데요. 보면 나쁘지 않은 쪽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것도 좋습니다. PCR, 이것도 좋은 편이고요. PSR, 주가 매출 비율, 이것도 아주 우량한 편입니다. 네, 흐름상 좋고요. 그리고 EV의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거, 이게 129억인데요. 아니, 129%인데, 아니죠. 129억이죠. 예, 129억인데 나쁘지 않죠. 일단 그리고 EBITDA 영업이익에서 감가상각을 뺀 건데요. 예, 올 6월달 것이 277억입니다. 예, 나쁘지 않죠. 그만큼 영업이익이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 EBITDA EV per EBITDA인데 이게 4.84입니다. 네, 상당히 우량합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재무비율, 예, 이것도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캠시스의 경우, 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재무표 대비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케이엠더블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일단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예, PER는 없습니다. 예, 주가 순자산 비율을 보시면 2.63으로, 예, 좋다고는 못하겠습니다. 그다음 PCR은 없고 PSR 주가 매출 비율은, 예, 양호한 편입니다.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EVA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값은 마이너스 366억입니다. 나쁘죠? 예, 좋지 않습니다. EBITDA는 영업이익에서 감가상각비를 뺀 건데요. 예, 금년도 6월달이 863억 원입니다. 즉, 여기에서 보는 영업이익은, 예, 세전이죠. 영업이익은, 예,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EV EBITDA가 68.44입니다. 17년도에 그 이후는 계산 값이 없죠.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이 혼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좋다고도 말하고 나쁘다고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무비율, 네, 이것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엠더블유는 현재 Overshooting 된 구간에 있습니다. 제가 재무표를 분석할 때 뭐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계산을 좀 치밀하게 합니다. 그리고 설명을 드릴 때는 건너건너 넘어가는 척 하는 거죠. 어쨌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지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디오스텍 저평가, 캠시스 저평가, 케이엠더블유 Overshooting, 이게 재무표의 결론입니다. 다음 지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오스텍부터 봅니다. 디오스텍의 첫 번째 parabolic 4 거래량은 지우고요. 그리고 우리는 ADX를 봐야죠. 강세입니다. 캠시스 역시 강세고요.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추세가 없습니다. 보합 정도가 되겠고요. 여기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합이 아니라 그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표로에서는 보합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상으로는 케이엠더블유 보합 정도가 됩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MACD 값 하락이죠. 근데 이건 케이엠더블유네요. 케이엠더블유 어쨌든 이건 상승과 하락의 가치이기 때문에 보합 정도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볼린저 밴드상으로는 보합입니다. 다음 디오스텍 상승이죠. 예. 디오스텍 상승 중입니다.
이건 좀 애매하네요. 상승인지 하나, 그리고 주봉을 좀 보겠습니다. 네, 주봉상으로도 잘 그러네요. 어쨌든 그렇다면 일봉은 디오스텍 일단은 예, 그 강세로 보겠습니다. 이유는 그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죠. 검정, 녹색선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인데 이게 상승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MACD 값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지표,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과 MACD 값에 따라서 디오스텍 강세로 정리합니다. 캠시스 이것도 강세고요. 같은 이유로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아까 보셨던 대로 보합 정도 됩니다. 다음은 일목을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아니 stochastic slow 봅니다. 네, 일단 디오스텍 강세죠. 강세를 봅니다. 캠시스 이것도 강세를 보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여기서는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이유는 이 일봉 두 개 때문에 그러는데, 여기서 음봉이었다가 양봉이 좀 올랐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른 건데요. 여기서는 글쎄요, 상승으로 봐야 될지 보합을 돼야 될지 잘 애매하긴 한데, 저는 이것을 보합을 일단 보겠습니다. 보합입니다. 네, 다음 DMA와 MFI입니다. DMA 값은 검정색 굵은 선입니다. 거기에 디오스텍 값, 아니, MFI 값은 여기서 보시면 살짝 올랐죠. 이 값인데 앞에 마이너스 값, 즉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디오스텍 계속 제 강세로 이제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하나는 강세가 맞고, DMA 강세가 맞고, stochastic slow 값은 상승했기 때문에 일단 강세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디오스텍은 강세입니다. 캠시스 이것도 일단 강세로 보고요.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하락입니다. 보합이죠. 보합. 하락은 뭐하고 일단 보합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전입니다.
일단 디오스텍, 예, 강세죠. 예, 강세고 MACD 값도 강세이기 때문에 강세입니다. 캠시스 이것도 강세, 그러니까 삼선전환도 강세에다가 MACD 값도 강세였거든요. 그래서 강세가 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분명한 강세입니다. 거기에 MACD 값도 강세이기 때문에 케이엠더블유의 삼선전환도 값은 강세입니다. 예, 다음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일단 디오스텍 강세입니다. 캠시스 강세고요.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약간 보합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정의합니다. 정의가 아니라 정리합니다. 다음은 52주 신고가인가를 묻는데요. 아닙니다. 이평선 정배열인가는 맞습니다. 이평선 정배열이고요. 우리 여기에서 이격도를 좀 보겠습니다. 단순 이격도입니다. 디오스텍부터 봅니다. 디오스텍으로 일단 강세고요. 캠시스도 강세로 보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것도 강세인데, 강세는 강세인데 일단 5일선이 꺾였죠, 아래로. 그래서 이것은 보합장에 맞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예, 보합장입니다. 예, 다음은 역시계 곡선입니다. 일단 디오스텍 봅니다. 예, 강세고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캠시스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고요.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매도입니다. 매도, 매수 보류 정도 됩니다. 매수 보류고 좀 더 나가자면 매도 전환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케이엠더블유는 매수 보류가 되겠습니다. 보합장이라는 얘기죠. 다음은 OBV와 CO입니다. 보조 지표들인데요.
자, 일단 디오스텍부터 봅니다. 디오스텍 OBV 값, 예, 상승, Chaikin Oscillator 값 상승입니다. 상승이죠. 강세고요. 캠시스 값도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강세로 보겠습니다. 이유는 OBV 값은 상승 중이고요. CO 값이, Chaikin Oscillator 값이 매도 시그널이 어제, 아니, 화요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문제가 있는데 왜 플러스가 되냐면 일단 이 값은 영선이죠. 영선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값이 영선 위에 있기 때문에 플러스로 보고 강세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건 보합이죠. 강보합입니다. 뭐 그냥 보합이라고 해도 틀릴 것 같진 않지만 일단 강보합으로 정리를 합니다. 왜 강보합이냐면 그냥 보합하고 다른 게 뭐냐면 그냥 보합은 그냥 횡보할 겁니다. 근데 그 수요일날 이제 9월 11일 수요일날 일단 살짝 오르는 양봉을 보였죠. 그래서 사실 그냥 보합이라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그냥 강보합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PNF 차트인데요. 네, 이겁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종목 투자 의견 좀 보겠습니다. 일단 디오스텍 저는 1180원을 제시했는데 여기는 없네요. 캠시스 저는 3400원을 제시했는데 없네요. 케이엠더블유 있겠죠. 예, 10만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57,800원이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 보시면 케이엠더블유의 값, 그 PNF 차트 값이 차트가 나오는데 음봉이죠. 음선입니다. 음값이죠. 그래서 이건 그 PNF 차트 특성상 이 경우는 목표값이 상한가가 아니라 상승가가 아니라 하락가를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락 목표가. 그래서 이 하락 목표가가 57,800원이고요. 이것은 현재에서 출발했을 때 최대한 57,800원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10만원이라는 것은 상승 목표가고요. 저는 하락 목표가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현남을 좀 보고 넘어갈 텐데요. 케이엠더블유는 좀 잠시 보고 디오스텍부터 봅니다.
PBR 값이 1.68인데요. 이건 뭐 나쁘다고는 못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양호하다 봐야 되나요? 근데 종합포만 나왔지 종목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휴대폰 관련 주식입니다. 캠시스도 뭐 비슷합니다. 이것도 휴대폰 관련주고요. 업종포가 43인데 종목포가 13이다. 우량한 편이죠. 예. PBR 값이 1.93이면 그 정도 뭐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뭐 그 정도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통신장비인데요. 오늘 본 것이 휴대폰하고 통신장비가 되겠습니다. 업종포는 43인데 없죠. 예, 업종포는 높은 편입니다. PBR 30.77이니까 앞에 두 종목이 얼마나 PBR 낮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30이면 아주 높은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특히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